사람들이 제일 많이 묻는 말이 있습니다. 도대체 저 사람은 왜 이렇게 정정할까? 어르신인데도 병원 한번 안 가고 사는 비결이 뭘까? 젊을 때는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대수롭지 않게 넘깁니다. 타고난 거지 뭐. 운이 좋았겠지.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이 질문이 남의 이야기가 아니게 됩니다. 아침에 일어나 허리를 한번 펴는데도 시간이 걸리고 계단 몇 칸만 올라가도 숨이 차고 예전에는 대수롭지 않던 통증 하나가 하루 종일 신경 쓰이기 시작하죠. 그때부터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스멀스멀 올라옵니다. 나도 오래 살 수 있을까? 아니, 오래가 아니라 아프지 않고 살 수 있을까? 오늘은 누가 강의하듯 말하지 않겠습니다. 의사처럼 딱딱한 이야기, 논문 이야기 하지 않겠습니다. 그냥 비슷한 나이에 비슷한 길을 걸어온 사람이 차 한 잔 마시면서 들려주는 이야기라고 생각하고 들어주세요. 제가 예전에 살던 동네에 모두가 아는 어르신이 한 분 계셨습니다. 연세가 아흔이 훌쩍 넘었는데도 아침마다 동네를 한 바퀴 도는 게 일상이었죠. 허리 꼿꼿하고 발걸음이 어찌나 단단한지 젊은 사람들도 옆에서 걷다 보면 괜히 자세를 고쳐 잡게 될 정도였습니다. 어느 날 용기를 내서 여쭤봤습니다. 어르신, 이렇게 오래 건강하게 사시는 비결이 뭔가요? 그 어르신이 잠시 웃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. 별거 없어. 남들 다 아는 건데 다들 안 할 뿐이지. 그 말이 이상하게 오래 남았습니다. 그래서 그분을 유심히 보기 시작했고 비슷한 분들을 하나둘 떠올려 보니 공통점이 아주 분명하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장수의 비결은 비밀이 아니었습니다. 대신 아주 평범해서 무시해왔던 것들이었습니다. 그 어르신은 아침에 일어나면 무조건 몸부터 움직였습니다. 대단한 운동이 아닙니다. 스트레칭 몇 번, 마당 쓸기, 화분 물 주기. 그게 끝입니다. 그런데 중요한 건 매일이라는 점이었습니다. 비 오는 날도, 귀찮은 날도, 기분이 별로인 날도 오늘은 쉬자라는 말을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. 나이가 들수록 사람은 점점 몸보다 마음이 먼저 늙습니다. 몸은 아직 할 수 있는데 마음이 먼저 그만하자고 말해버립니다. 이 나이에 무슨 운동이야. 이제 좀 쉬어도 되지. 그 순간부터 몸은 정말로 쉬기 시작합니다. 아니, 쉬는 게 아니라 줄어들기 시작합니다. 근육은 쓰지 않으면 사라지고, 관절은 움직이지 않으면 굳고, 심장은 일을 덜 시키면 힘이 약해집니다. 그 어르신은 말했습니다. 몸은 자식 같아. 관심 안 주면 삐져서 말을 안 들어. 이 말이 얼마나 맞는지 나이가 들수록 뼈저리게 느껴집니다. 그리고 식사. 많은 분들이 장수 비결하면 특별한 음식을 떠올립니다. 홍삼, 약초, 비싼 보약. 하지만 제가 본 오래 사는 분들 중에 매일 보약 드시는 분은 거의 없었습니다. 대신 공통점이 하나 있었습니다. 과하지 않다는 것. 그 어르신의 밥상은 늘 소박했습니다. 밥, 국, 나물 몇 가지. 고기는 드시되 많이 드시지 않았고 배가 부르기 전 숟가락을 내려놓았습니다. 배부르면 병이 먼저 먹는다. 이 말을 늘 입버릇처럼 하셨습니다. 나이가 들수록 소화력은 눈에 띄게 떨어집니다. 젊을 때처럼 먹으면 몸은 그대로 받아주지 않습니다. 그래서 장수하는 분들은 잘 먹는 법보다 덜 먹는 법을 먼저 배웠습니다. 그리고 놀라운 공통점 하나 더. 사람 관계를 정리할 줄 안다는 것입니다. 이게 참 중요합니다. 스트레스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몸을 가장 빠르게 늙게 만듭니다. 젊을 때는 참고 넘기던 인간관계도 나이가 들면 몸이 먼저 반응합니다. 속이 쓰리고 잠이 안 오고 혈압이 오릅니다. 그 어르신은 불편한 모임 힘든 사람은 조용히 거리를 두셨습니다. 누군가가 왜 안 나오세요? 라고 물으면 이렇게 답했습니다. 이제는 마음 편한 데만 가. 이 말 한마디가 얼마나 큰 장수 비결인지 많은 분들이 모르고 지나칩니다. 그리고 잠, 잠을 우습게 보면 안 됩니다. 장수하는 분들은 하나같이 잠을 약처럼 챙겼습니다. 밤늦게까지 티비 보지 않았고 해지면 자연스럽게 몸을 쉬게 했습니다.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면 몸은 회복할 시간을 잃습니다. 그게 하루 이틀 쌓이면 병이 될 뿐입니다. 또 하나 정말 중요한 이야기입니다. 마음의 방향입니다. 오래 사는 분들은 미래를 지나치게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. 언제 죽을까 보다 오늘을 어떻게 살까에 더 집중했습니다. 아침에 눈 뜨면 오늘도 살아있네. 이 말을 자연스럽게 하셨습니다. 이게 단순한 말 같지만 몸은 이 말을 그대로 믿습니다. 불평이 많아질수록 몸은 긴장하고 감사할수록 몸은 풀립니다. 의학적으로도 증명된 이야기지만 굳이 어렵게 설명할 필요도 없습니다. 우리는 다 느껴왔으니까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많은 장수 어르신들이 공통으로 가진 습관, 자기 쓸모를 놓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 이 나이에 뭘 해라고 말하는 순간 사람은 빠르게 늙기 시작합니다. 그 어르신은 동네 화분 관리도 맡고 손주 숙제도 봐주고 아파트 경비 아저씨와도 늘 인사를 나눴습니다. 누군가에게 필요한 존재라는 느낌. 이게 사람을 살게 합니다. 몸은 마음을 따라갑니다. 쓸모 있다고 느끼면 몸도 그 역할을 하려고 버텨줍니다. 이제 이야기의 끝에서 한 가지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. 장수는 얼마나 오래 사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. 얼마나 덜 아프게 사느냐의 문제입니다. 오늘부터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. 내일이 아니라 오늘 조금 덜 먹고, 조금 더 움직이고, 조금 덜 신경 쓰고, 조금 더 웃어보세요. 그게 바로 이미 많은 분들이 증명해온 가장 확실한 장수 비결입니다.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지금 이 순간 이미 그 길 위에 서 계신 겁니다. 언제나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응원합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